조국 민정수석이 여러분 그 댓글 달렸던 소년법에 대해서 이런 입장을 내놨었죠. 여러분 보셨습니까? 그 입장이 뭐였냐면요. 소년법 처벌 강화보다 복합적 접근이 필요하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요. 개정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특히 나이 연령 낮추는 거에 대해서 좀 비관적으로 오히려 복합적 접근. 결국은요. 제가 했던 말과 똑같은 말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야기했을 때는 그렇게 댓글에 욕 달고 다들 난리가 났는데 왜 조국 민정수석이 하니까 다들 욕을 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 즉 개정에 대해서 폐지에 대해서 안 된다. 개정에 대해서도 함부로 나이 낮추면 안 된다. 그래서 사회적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 똑같은 말인데요. 제가 하니까 이상하고 조국 민정수석이 하니까 괜찮아 보이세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럼 자, 표창원 의원님. 그러면 본인이 했던 말 틀린 거죠. 분명히 제가 공개 토론 제안했었거든요. 그런데 법안 발의를 성급하게 하고 11월 달에 공청회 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원래 순서가 공청회 하고 심도 있게 의논한 뒤에 법안 발의하는 게 순서인데 뒤집어서 급하게 법안 발의했으니까 이야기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청와대까지 이렇게 나섰는데요. 법안 발의 내용에 본인 책임져야죠. 의원 발의 함부로 쓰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자, 표창원 의원님, 제가 직접 방으로 뵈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 들고 카메라 들고 직접 본인의 이야기 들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소년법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법안을 발의한 건지 아니면 포퓰리즘식으로 한 건지 정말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절 향해서 비난하시던 분들, 조국 민정수석의 발언에는 왜 비난 안 하시는지 그것도 정말 궁금합니다. 혹시 저한테 했던 건 반대를 위한 반대하신 겁니까? 그냥 제가 미워서? 그러면 아니되아요.
청소년이라 하더라도 그 잔혹한 범죄를 저질렀고 그 청소년들을 엄벌하라는 국민들의 요청은 그 정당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아주 단순하게 한 방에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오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안별로 다르고 또 당사자별로 다 다른 사안이기 때문에 그냥 소년법과 관련해서 형사 미성년자 그 나이를 한 칸 또는 두 칸 낮추면 이 문제가 해결된다. 그거는 이제 좀 착오라고 생각하는 거죠. 보다 좀 복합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1차적으로는 예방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근데 범죄 예방은 그 감옥에 넣는 것보다 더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건 국가뿐만 아니라 사회, 가족이 힘을 합해서 여러 가지 제도를 돌려야 범죄 예방이 되는 게 있다. 진짜 해결 방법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소년법에 있는 10가지 보호처분의 종류가 있는데 그걸 자꾸 활성화시키고 실질화시키고 다양화해서 실제 소년원에 넣어서 이 어린 학생들이 그 사회로 제대로 복귀하도록 만들어주는 게 더 좋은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국 민정수석의 발언에는 왜 비난 안 하시는지 그것도 정말 궁금합니다. 혹시 저한테 했던 건 반대를 위한 반대하신 겁니까? 그냥 제가 미워서? 그러면 아니되아요. 문재인 대통령 안보특보 문정인 교수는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하면 중국과 러시아가 핵시설을 1차적 타격시설을 볼 것이라고 우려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하면 중국과 러시아가 핵시설을 타격한다. 야, 이건 무슨 말입니까? 진짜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는 말보다 더 이상한 말 같은데요. 정말로 이 말은 중국과 러시아가 우려할 만큼 핵이 강력한 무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북한은 이 강력한 핵을 지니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안보특보라고 하는 문정인 교수는 왜 그렇게 북한이 정말 좋아할 만한 주장만 하고 있는지, 그러다 보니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공개적으로 문정인 특보를 비난했던 문제까지 발생을 했죠. 북한과 대화만 주장을 하고 있고 삐거덕거리고 있는 문재인 정부의 안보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문재인 정부의 안보관 진짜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저는요, 안보관이 있는지 없는지도 약간 의심스럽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알파 하나 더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탁현민 행정관 나갔습니까? 여러분 제보 좀 받겠습니다. 탁현민 행정관 나갔다 또는 아직도 청와대에 있다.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제 기억에는요, 우리 여성계들 그리고 여성부 장관 모두가 탁현민은 부적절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탁현민 행정관 직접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때가 되면 나가겠습니다. 그런데요, 그 때는 도대체 언제입니까? 감이 있고 사과가 있고 배가 있고 쌀이 있고, 아니죠. 벼가 있고 쌀이 익는다고 하면 무식해 보이겠죠. 그렇게 모두가 익어가는 지금 가을이 성큼 다가왔는데 언제가 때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혹시 때가 되면이라고 얘기하는 탁현민 행정관, 때가 문재인 정부 끝나는 그날 함께 손 흔들고 나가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어쨌든 탁현민 행정관 어디 있습니까? 공개 수배하겠습니다. 어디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 찾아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안 나갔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조국 민정수석이 여러분 그 댓글 달렸던 소년법에 대해서 이런 입장을 내놨었죠. 여러분 보셨습니까? 그 입장이 뭐였냐면요. 소년법 처벌 강화보다 복합적 접근이 필요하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요. 개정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특히 나이 연령 낮추는 거에 대해서 좀 비관적으로 오히려 복합적 접근. 결국은요, 제가 했던 말과 똑같은 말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야기했을 때는 그렇게 댓글에 욕 달고 다들 난리가 났는데 왜 조국 민정수석이 하니까 다들 욕을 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 즉 개정에 대해서 폐지에 대해서 안 된다. 개정에 대해서도 함부로 나이 낮추면 안 된다. 그래서 사회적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 똑같은 말인데요. 제가 하니까 이상하고 조국 민정수석이 하니까 괜찮아 보이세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럼 자, 표창원 의원님, 그러면 본인이 했던 말 틀린 거죠. 분명히 제가 공개 토론 제안했었거든요. 근데 법안 발의를 성급하게 하고 11월 달에 공청회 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원래 순서가 공청회 하고 심도 있게 의논한 뒤에 법안 발의하는 게 순서인데 뒤집어서 급하게 법안 발의했으니까 이야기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청와대까지 이렇게 나섰는데요. 법안 발의 내용에 본인 책임져야죠. 의원 발의 함부로 쓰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자, 표창원 의원님, 제가 직접 방으로 뵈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 들고 카메라 들고 직접 본인의 이야기 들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소년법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법안을 발의한 건지 아니면 포퓰리즘식으로 한 건지 정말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절 향해서 비난하시던 분들, 조국 민정수석의 발언에는 왜 비난 안 하시는지 그것도 정말 궁금합니다. 혹시 저한테 했던 건 반대를 위한 반대하신 겁니까? 그냥 제가 미워서? 그러면 아니되아요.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유한국당 혁신안이 발표됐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또 했던 말이 있죠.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한마디만 더 짚자면 지금 과거로 회귀해서 전 정부의 그런 적폐를 청산하겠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노무현 정부 640만 불 청산하면 되죠. 자, 특검 640만 불에 대한 특검 제가 주장하겠습니다. 하십시오. 특검 하십시오. 저는 찬성합니다. 노무현 정부의 640만 불 그리고 바다 이야기 특검 제안하겠습니다. 그래서요, 만약에 안 받아주면요, 시민 릴레이 1인 시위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엊그제 시위를 나갔더니, 집회를 나갔더니 이거 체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1인 피켓 들고 릴레이로 시위하는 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640만 불 특검하라. 네, 그 다음 내용은요. 오늘 자유한국당 혁신안입니다. 오늘 혁신안인데요. 주요 내용, 여러분 혁신안 그러면 왠지 좀 이렇게 뭔가 있어 보이죠? 근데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자유한국당 혁신위원회 4차 혁신안 전문인데요. 신보수주의 가치에 젊고 유능한 정치 신인에게 문호 개방하자 이런 얘기인데 좋죠. 근데 젊고 유능한 정치 신인이 많이 오냐는 말이죠. 안 와요. 데려와서 얘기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2018년 지방선거에 당이 추구하는 가치를 대변하는 후보가 이길 수 있도록 정치학교에 입교시켜야 한다라고 하는데 당이 추구하는 가치 뭡니까? 당이 추구하는 가치도 지금 막 흔들리고 있어요. 당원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럴싸한 이야기만 자꾸 하는 것보다는요, 우리 모두 함께 가자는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더, 혁신안이 청년, 여성, 신인인데 우선 추천제인데요. 그러고 보니까 저는 셋 다 해당돼요. 여성이죠? 청년, 45세 미만이니까 청년이죠? 신인이죠?
전 혁신안에 딱 맞는 우선 추천제 해당되네요. 최고라서 안 된다고요? 아, 최고인데 저 신인이라서 처음에는 안 된다고 했잖아요. 신인 맞죠? 그러면 저는 이 삼박자에 딱 맞는 우선 추천제 대상이네요. 네, 지금 보면은 50%까지 여성과 청년을 채용하겠다고, 아니, 그러니까 여성과 청년을 추천하겠다고 합니다. 우선 추천이라는 단어보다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역차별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고민해야 되고요. 그럴싸하게 만드는 것보다는 혁신 위해서 진짜 내부 이런 거 어떨까요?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은 세비를 10% 반납하겠습니다. 이런 거 되게 좋지 않아요? 아니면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각각 방에 있는 보좌진을 한 명씩 다 이렇게 착출해서 봉사활동에 보내겠습니다. 되게 좋지 않아요? 아, 의원님들 세비 20% 감축. 국민들에게 진짜 감동은 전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혁신위가 진짜 혁신을 할 때는 내 살부터 도려내야 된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혁신이 혁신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혁신은 나부터 정리하는 것이다. 바깥에서 데려오는 게 아니라. 자, 의원들에 대한 혁신부터 먼저 하면 국민들에게 큰 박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보면요. 조선일보 사설을 잠깐 보려고 합니다. 소득주도 성장 안 된다는 거 아는데 4달이나 걸렸다. 근데 오늘 보면요, 이런 말이 많아요. 소득주도 성장 안 되는 거 나도 알았다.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 실패할 줄 알았었거든요. 자, 4달 걸렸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세금으로 공공 일자리를 만들고 경제 살리는데 한계가 있다는 걸 조금 깨달은 것 같습니다. 혁신 성장이 소득주도 성장 못지않게 중요하니까 전략을 세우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혁신 성장. 뭐 이제서야 깨달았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4달, 흘러가버린 4달, 그 아까운 시간 4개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금으로 공무원 늘리고 노동자 임금 올려서 경제 성장한 나라는 전 세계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국민의 돈, 세금을 걷어서 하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나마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은요, 7, 80년대 경제 성장이 뒷받침되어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본인이 스스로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전혀 준비 안 된 대통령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경제 발전 조금이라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탁현민 행정관 여기서 좀 빠져주십시오. 자, 마지막 꼭지입니다. 댓글 정치의 원조는 노무현 정부였다. 요즘 문재인 정부가 댓글 부대 적폐 청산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댓글 원조가 노무현 정부라고 합니다. 정진석 의원이 노무현 정부 때 국정홍보처가 국민들에게 언론사 기자들에게 기사에게, 그러니까 기사 밑에 댓글을 달라고 지시했던 문건, 또 이제 팩트.
보이면서 요즘 댓글 댓글 하는데 댓글 정치 원조는 노 전 대통령이라면서 노 전 대통령의 지시로 주요 국가 홍보처의 주요 언론 보도에 댓글 달라고 지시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기사 한번 보십시오. 이거 보면 어떤 생각 드십니까? 문재인 정부는 자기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적폐청산만 주장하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과거 본인들이 잘못을 제대로 정말 깨닫고 느껴야 될 것 같은데요. 원래 사람들이 그런 거 있죠. 나는 바람풍 할 테니까 너는 바람풍 해라. 무슨 말인지 아세요? 본인은 제대로 못하면서 남한테 제대로 하라고 말을 합니다. 뿐만이 아니죠. 똑바로 하라고 이야기, 지적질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지적질은 쉽지만요. 본인이 하는 일은 참 제대로 하기가 어렵다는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꼭지 나눠서 지금 했는데요. 어쨌거나 우리는 다시 한번 정리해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 문재인 대통령의 비현실적인 안보관과 낭만적인 대북관 그리고 환상적인 통일관은 결국 지금 계속해서 정치쇼라는 야당 들러리 쇼통이라는 것이 계속 오늘 최고회의에서 우리 정우택 원내대표께서 지적하신 부분입니다. 있고 사과가 있고 배가 있고 쌀이 있고 아니죠. 벼가 있고 쌀이 익는다고 하면 무식해 보이겠죠. 그렇게 모두가 익어가는 지금 가을이 성큼 다가왔는데 언제가 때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혹시 때가 되면이라고 얘기하는 탁현민 행정관, 때가 문재인 정부 끝나는 그날 함께 손 흔들고 나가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어쨌든 탁현민 행정관 어디 있습니까? 공개 수배하겠습니다. 어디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 찾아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안 나갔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조국 민정수석이 여러분 그 댓글 달렸던 소년법에 대해서 이런 입장을 내놨었죠. 여러분 보셨습니까? 그 입장이 뭐였냐면요. 소년법 처벌 강화보다 복합적 접근이 필요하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요. 개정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특히 나이 연령 낮추는 거에 대해서 좀 비관적으로 오히려 복합적 접근. 결국은요. 제가 했던 말과 똑같은 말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야기했을 때는 그렇게 댓글에 욕 달고 다들 난리가 났는데 왜 조국 민정수석이 하니까 다들 욕을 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 즉 개정에 대해서 폐지에 대해서 안 된다. 개정에 대해서도 함부로 나이 낮추면 안 된다. 그래서 사회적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 똑같은 말인데요. 제가 하니까 이상하고 조국 민정수석이 하니까 괜찮아 보이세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럼 자, 표창원 의원님, 그러면 본인이 했던 말 틀린 거죠. 분명히 제가 공개 토론 제안했었거든요. 근데 법 아니되아요. 문재인 대통령 안보특보 문정인 교수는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하면 중국과 러시아가 핵시설을 1차적 타격시설을 볼 것이라고 우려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하면 중국과 러시아가 핵시설을 타격한다. 야, 이건 무슨 말입니까? 진짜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는 말보다 더 이상한 말 같은데요. 정말로 이 말은 중국과 러시아가 우려할 만큼 핵이 강력한 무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북한은 이 강력한 핵을 지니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안보특보라고 하는 문정인 교수는 왜 그렇게 북한이 정말 좋아할 만한 주장만 하고 있는지, 그러다 보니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공개적으로 문정인 특보를 비난했던 문제까지 발생을 했죠. 북한과 대화만 주장을 하고 있고 삐거덕거리고 있는 문재인 정부의 안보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문재인 정부의 안보관 진짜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저는요, 안보관이 있는지 없는지도 약간 의심스럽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알파 하나 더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탁현민 행정관 나갔습니까? 여러분 제보 좀 받겠습니다. 탁현민 행정관 나갔다 또는 아직도 청와대에 있다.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제 기억에는요, 우리 여성계들 그리고 여성부 장관 모두가 탁현민은 부적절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탁현민 행정관 직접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때가 되면 나가겠습니다. 그런데요, 그 때는 도대체 언제입니까? 감히 정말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절 향해서 비난하시던 분들, 조국 민정수석의 발언에는 왜 비난 안 하시는지 그것도 정말 궁금합니다. 혹시 저한테 했던 건 반대를 위한 반대하신 겁니까? 그냥 제가 미워서? 그러면 아니되아요.
청소년이라 하더라도 그 잔혹한 범죄를 저질렀고 그 청소년들을 엄벌하라는 국민들의 요청은 그 정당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아주 단순하게 한 방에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 착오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안별로 다르고 또 당사자별로 다 다른 사안이기 때문에 그냥 소년법과 관련해서 형사 미성년자 그 나이를 한 칸 또는 뭐 두 칸 낮추면 이 문제가 해결된다. 그거는 이제 좀 착오라고 생각하는 거죠. 보다 좀 복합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1차적으로는 예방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근데 범죄 예방은 그 감옥에 넣는 것보다 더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거는 국가뿐만 아니라 사회, 가족이 힘을 합해서 여러 가지 제도를 돌려야 범죄 예방이 되는 게 있다. 진짜 해결 방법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소년법에 있는 10가지 보호처분의 종류가 있는데 그걸 자꾸 활성화시키고 실질화시키고 다양화해서 실제 소년원에 넣어서 이 어린 학생들이 그 사회로 제대로 복귀하도록 만들어주는 게 더 좋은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국 민정수석의 발언에는 왜 비난 안 하시는지 그것도 정말 궁금합니다. 혹시 저한테 했던 건 반대를 위한 반대하신 겁니까? 그냥 제가 미워서? 그러면 법안 발의를 성급하게 하고 11월 달에 공청회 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원래 순서가 공청회 하고 심도 있게 의논한 뒤에 법안 발의하는 게 순서인데 뒤집어서 급하게 법안 발의했으니까 이야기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청와대까지 이렇게 나섰는데요. 법안 발의 내용에 본인 책임져야죠. 의원 발의 함부로 쓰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자, 표창원 의원님, 제가 직접 방으로 뵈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 들고 카메라 들고 직접 본인의 이야기 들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소년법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법안을 발의한 건지 아니면 포퓰리즘식으로 한 건지 정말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절 향해서 비난하시던 분들, 조국 민정수석의 발언에는 왜 비난 안 하시는지 그것도 정말 궁금합니다. 혹시 저한테 했던 건 반대를 위한 반대하신 겁니까? 그냥 제가 미워서? 그러면 아니되아요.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유한국당 혁신안이 발표됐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또 했던 말이 있죠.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한마디만 더 짚자면 지금 과거로 회귀해서 전 정부의 그런 적폐를 청산하겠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노무현 정부 640만 불 청산하면 되죠. 자, 특검 640만 불에 대한 특검 제가 주장하겠습니다. 하십시오. 특검 하십시오. 저는 찬성합니다. 노무현 정부의 640만 불 그리고 바다 이야기 특검 제안하겠습니다. 그래서요, 만약에 안 받아주면요, 시민 릴레이 1인 시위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엊그제 시위를 나갔더니 집회를 나갔더니 이거 체질인 것 같아요. 조국 민정수석이 여러분 그 댓글 달렸던 소년법에 대해서 이런 입장을 내놨었죠. 여러분 보셨습니까? 그 입장이 뭐였냐면요. 소년법 처벌 강화보다 복합적 접근이 필요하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요. 개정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특히 나이 연령 낮추는 거에 대해서 좀 비관적으로 오히려 복합적 접근. 결국은요, 제가 했던 말과 똑같은 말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야기했을 때는 그렇게 댓글에 욕 달고 다들 난리가 났는데 왜 조국 민정수석이 하니까 다들 욕을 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 즉 개정에 대해서, 폐지에 대해서 안 된다. 개정에 대해서도 함부로 나이 낮추면 안 된다. 그래서 사회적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 똑같은 말인데요. 제가 하니까 이상하고 조국 민정수석이 하니까 괜찮아 보이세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럼 자, 표창원 의원님, 그러면 본인이 했던 말 틀린 거죠. 분명히 제가 공개 토론 제안했었거든요. 그런데 법안 발의를 성급하게 하고 11월 달에 공청회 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원래 순서가 공청회 하고 심도 있게 의논한 뒤에 법안 발의하는 게 순서인데 뒤집어서 급하게 법안 발의했으니까 이야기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청와대까지 이렇게 나섰는데요. 법안 발의 내용에 본인 책임져야죠. 의원 발의 함부로 쓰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자, 표창원 의원님, 제가 직접 방으로 뵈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 들고 카메라 들고 직접 본인의 이야기 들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소년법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법안을 발의한 건지 아니면 포퓰리즘식으로 한 건지.